<laughs> 잘 안 들렸었나 봐. 아, 껐다 키면 된대. 어. 아, 껐다 킬 시간 줄게. 아, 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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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. 됐지? 오케이. 나는 이제 씻고 나왔어요. Yes, sir. 조금 출출하네. 누룽지 삼계탕 아침에 아까 엄청 맛있었지. 그거 먹고 바로 잤어. <laughs> 혹시 아돌라 때 조금 부었나? 그리고 오늘은 그랬어요. 오늘 입국했구나. <laughs> 오늘 들어왔구나, 나. 맞네. 어제 갔냐, 그게. 하여튼 좋아요. 오늘 아돌라 너무 약간 힐링 시간이었어. 좋았어. 그런 거 좋아. 얘기하고 이런 거 좋아. 나는 수다쟁인가 봐. <laughs> 그냥 오늘 좋은 노래도 좋아하는 노래도 많이 듣고 좋았어. 드넓은 바다 끝에 닿는 순간에 빛을 느껴져. <laughs> 필카도 요즘 가지고 다니면서 찍고 있고. 아, 내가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 축농증이 좀 있었어가지고 가끔 이렇게 코가 막히면 <laughs> 소리가 났구나. 부끄럽구만. <laughs> 어쨌든 그리고 그냥 오늘 딱 노래 쫙 들으면서 있으니까 그 가사 예쁜 노래들이 이제 약간 가사 예쁜 노래들은 시기를 별로 안 타는 것 같아. 그래서 가사 예쁜 노래들을 많이 쓰고 싶다 이런 생각을 오늘 좀 많이 한 것 같아. 내가 이번 주까지 무슨 조금 그 뭔가 좀 신나는 곡? 신나는 곡? 약간 좀 소위 말하는 되게 강한 곡 작업을 계속 했었는데 이제 다음 주부터는 조금 그런 가사 좋은 곡들을 좀 작업을 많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오늘 또 들더라. 나 요즘에는 이렇게 그 시기 시기 기분에 맞는 곡을 쓰려고 해요. 왜냐면 너무 그 데뷔하고 4, 5년 동안 너무 이렇게 아, 다음 에이티즈 곡에 이런 거 어울리겠지? 다음 뭐에 이거 어울리겠지? 뭐 이러면서 이렇게 너무 계산하면서 썼던 곡이 너무 많아서 이제 뭔가 힙합 하고 싶어? 힙합 해보고, 이거 하고 싶어? 이거 해보고 약간 이런 느낌? 그래서 그러고 싶어가지고 좀 그러고 있어요. 그 뭔가 아까도 그 라디오 때 잠깐 얘기하다 말았는데 그 직간접적으로 에이티니 분들과 우리가 공감할 만한 뭔가 그런 가사들이 요즘 좀 많이 생각이 나서 메모장에 많이 적어놨어요. 가사라고 하긴 뭐하고 약간 내용들? 그리고 최근에 그 프롬 썼던 것들을 한 번씩 쭉 보면서 프롬을 좀 안 쓴 지 좀 됐잖아요. 너무 길지 이렇게 또 한번 쓰고 싶은데 내가 요즘 그 편지를 조금 쓰는 걸 어렵다기보다는 막 사실 프롬 쓰려고 몇 번 이제 열다 쓰다가 그러니까 뭐 프롬 창이 아니더라도 메시지를 쓸 수는 있으니까 티니들한테 열었다가 뭔가 그 오히려 그런 것들을 쓰는 게 좀 뭔가 옛날보다 뭔가 고민이 많이 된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고민이 안 좋은 쪽으로 고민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공감해야지 이러고 한 번도 뭔가 공감했으면 좋겠어 하고 썼던 적은 없지만 요즘 들어서는 조금 더 편지를 쓸 때 뭔가 이 주제에서 이 얘기가 뭔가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맞나? 이런 생각을 하니까 또 좀 꾸며진 말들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 거야, 내가 쓰는 그 편지에. 근데 그게 싫어서 조금 지우고 수정을 하고 하면은 뭔가 막 그러면서 좀 몇 번 했었는데 그거가 또 이제 가사로 뭔가 또 생각하니까 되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좀 묶은 곡을 한번 써보고 싶었어. 요즘 들어서. 되게 내가 요즘 꿈 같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뭔가 그런 내가 지금 느끼는 기분들, 그리고 이 기분들의 뭔가 그 항상 매일매일 그 생각하는 기분들의 결론이 너무나 긍정적이고 에이티니랑 오래오래 하고 싶다라는 얘기라는 거를 뭔가 잘 이렇게 좀 잘 가사로 쓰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. 그래서 이것저것 써보고 있고, 요즘 들어서 또 그 생각 많이 하는 거 알아요? 무대하면서 또 에이티니 보면서 뭔가 반응도 보면서 나는 작곡으로 이 일을 시작했지만 내 천성은 아무래도 무대 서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런 생각? 그 30살이 지나서 너 프로듀서랑 가수 중에 하나만 해 이러면 나는 그냥 고민도 안 하고 가수 할 것 같아. <laughs> 그런 생각? 나한테 둘 중에 하나, 예를 들면 너는 곡을 쓰면 무대를 못하고 무대를 못하면 곡을 쓸 수 있어. 아, 또 같은 말이잖아. 아니네? 다른 같은 말인데? <laughs> 곡을 쓰면 무대를 못하고 <laughs> 무대를 하면 곡을 못 써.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나는 어떤 분이 써준 곡이어도 괜찮으니까 무대 서게 해주세요 할 것 같아. 오늘도 노래 듣는데 그 생각 했어. 그래서 사실 내 이야기로 에이티니 분들한테 전달되는 것도 너무 좋고 그거 나한테 너무 뿌듯한 일이지만 무대 그 시간을 쓰느라 무대를 빈도를 줄여야 되고 뭔가 퍼포먼스나 이런 것들을 신경을 덜 써야 된다면 과감하게 포기할 자신이 요즘에 있는 것 같아. 그렇다고 곡을 안 쓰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, 여러분. 쓸 건데 뭐 요즘 심정이 그렇다는 거지. 30살 이후에도 그럴 것 같고 나이가 들어도 좀 요즘에 좀 그런 확신이 생긴 것 같아.
그렇습니다. 말 또 많아졌지, 그지? 막 하다 보니. 잠깐 온 거긴 해요. 그냥 잠깐 씻고 나와가지고 그냥 이제 하루가 끝나기 전에 아까 아돌라 하고 왔는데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이 남았었나 봐. 그냥 자연스럽게 이 팝을 켰어. <laughs> 그냥 별 생각 없이 아, 얘기하고 싶은데 뭐라도? 그래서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또 이런 얘기를 했네. 하여튼 고마워요. 오늘도 사랑하고 Thank you so much. Good night. See ya. 나 이번 주 아주 말은 못하지만 되게 바쁘고, 옛날에 내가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, 그죠? 이번 주는 바쁘고 되게 치열한 한 주가 될 것 같은데 한번 잘해보겠다고. 그때가 이제 그 사이커즈 친구들의 첫 앨범을 작업할 때였나? 정확히 기억이 안 나. 뭐 그런 시기였던 것 같은데, 뭐 그거랑 결은 좀 다르게 이번 주도 나는 고민을 많이 하고 바쁘게 살아볼 생각이라 틈틈이 티니들한테 힘 받고 싶을 때 올게요. 사랑해요. Thank you so much. Have a good night. 잘 자요. 빠빠. <laughs> 5, 4. 바이바이. 안녕.